너도 먹고 싶냐?
엄마가 거지랑 놀지 말랬어요.
네! 아!
뭐야?
그지야?
노숙자가 갖고 다니기에 너무 최신 기종이에요.
아니, 이것도 훔친 거 아니에요?
아침부터 시비를 걸잖아요.
이런 영덕의 개 같은 자식.
이 동네 텃세 장난 아니야.
그 얘기 들었어? 길 건너 보경 아파트에서 석 달 전에 실종 사건 있었다던데.
석 달 전이면 저 인간이 여기 나타난 시점 아니야?
넌 내가 안 무섭니?
사람은 보이는 것만 갖고 평가하면 안 된다고 했어요.
아! 깜짝이야!
싸움 좀 해주세요. 아저씨! 제발!
사는 거 참 별거 없어요. 그저 내 맘 편한 게 최고지.
궁금해서 그러는데 도대체 정체가 뭐예요?
어? 이웃사촌. 최소한 100개는 해야지.
아, 100개 무슨 옆집 애 이름도 아니고.
99! 100! 아이, 개운해.